소비자 자체 연금 제도를 한번 설립해서 가보자. 지금 연금 아까도 잠깐 보셨지만은 저도요, 국민연금 여기 이제 뭐 연구기관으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공무원 연금은 못 받고 이제 국민연금을 처음 시작해서 넣었어요. 직장에서 절반 넣어주고 제가 절반 넣었는데 지금 은퇴하고 나왔는데 한 달에 83만 원인가 받아요. 83만 원 가지고 부족해요, 부족해. 근데 우리 집사람이 아, 여보 나도 연금을 들 걸. 근데 그때 연금 들어올 때는 다들 그냥 시큰둥했다고 저게 나중에 주겠나? 뛰어먹겠지 뭐 이러면서 다들 그냥 별로 그냥 강제로 뛰니까 <laughs> 넣어줬지. 저 연금 별로 생각 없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연금이요, 효자예요. 특히 공무원 한 20, 30, 25년인가 30년 하고 나오면요, 와, 대학 교수하고 부인이 선생하신 분들은 한 달에 1,000만 원 받는 사람도 내가 봤어요. 깜짝 놀라버렸어요. 800만 원, 600만 원, 500만 원. 사람들이 그냥 노래 부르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연금이라는 것이 위대하고요. 모든 걸로 해방되고 효자고, 야, 연금 요새 지금 새삼스럽게. 근데 이제 거의 제도권에서 정부에서 하는 건 연금 정부에서 다 절반씩 넣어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 조영규 사장께서 수년 동안 걸렸어요. 저희 언론인 생활하면서 유럽으로 어디로 중국으로 막 돌아다니면서 별 노력을 다 해봤는데 어디 유럽에서 어느 조그마한 타운에서 서로 협동조합을 해가지고 스스로 쓰는 거에서 전략해가지고 하는 걸 보고는 자기가 아 이거다 해가지고 와서 참 애 많이 썼으면 처음에는 카드로 했다가 앱으로 또 개발이 돼가지고 마침 넘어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누가 정부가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기업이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돈을 내는 것도 아니고, 이제 아이디어는 이런 겁니다. 앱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음식을 사 먹는다든지 상품을 산다든지 뭘 한다든지 할 때 즉 한번 이렇게 툭 되면은 내가 오늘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구입했다. 그러면 그 10만 원 중에서 1.8% 포인트. 그러니까 그 결제한 그 가게에서는 3%가 나가요. 3% 중에서 60%니까 1.368, 1.8% 포인트가 띵 하고 나한테 스마트폰으로 툭 들어와요. 10만 원에 1.8%면 얼마인가요? 1,800원인가? 1,800원이 방금 내가 쫙 했더니 띵! 1,800원이 딱 들어왔어요. 이거 내 거예요. 이놈을 이제 계속 쭉 싸가면 이놈이 1,800원, 10,000원, 10만 원, 20만 원 쫙, 야, 야, 야. 재밌잖아요. 우리 백화점에 가서 뭐 마트에서 사면은 포인트인데 포인트가 얼마가 있는지 한참 있다가 얼마 됐어? 그러면 2만 얼마요? 그러면 아, 결제해. 뭐 그러면 별로 나는 신경 안 쓰지. 근데 이건 결제할 때마다 500원, 100원, 1,000원, 10,000원 하고 뚱 들어온다고 띵 하고 띵 띵 들어온다고 딱 제가 보죠. 합, 누게 얼마?
이걸 10년 동안 그냥 소비할 때 쭉 하면은 10년 동안 딱 쌓여가지고, 이건 그럼 누가 개인이 모아둔 게 아니에요. 요새 컴퓨터 시스템이 엄청 개발했어요. 제가 며칠 전에 한 20일 전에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를 하면서 제가 이제 가전제품을 좀 교체를 하고 카드를 써봤는데, 와, 이게요, 카드가요, 딱 300만 원 한도가 딱 정해져요. 그 이상 결제하니까 한도 초과. No! 아, 그래서 무슨 소리냐, 내가 가전제품을 그보다 삼성전자 더 샀는데 그랬더니 삼성전자 카드 가지고도 안 돼요. 안 된대요. 사장이 뭐라도 지점장이 뭐라도 안 돼요. 컴퓨터가 딱 이게는 그 이상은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적이 없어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번에 정말 놀랐어요. 컴퓨터가요, 인간을요, 다 지배하고 있어요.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지점장 마음대로 안 되고 사장 마음대로 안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것을 사실 처음에 나도 아니 그 10년 동안 다 모으면 썩 누가 뒤에서 가져가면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지금 시스템이 그렇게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컴퓨터에 딱 집어넣어서 금융에다 집어넣으면은 컴퓨터가 전부 다 무슨 소리 하냐, 딱딱 전부 철두철미하게 거기다 이제 블록체인 속에 들어가면은 누가 얼마를 한지 전부 다 투명해져 가지고 그런 세상이 지났습니다. 이걸 10년 동안 쌓으면은 그냥 자기는 소비하는 거예요. 돈 내는 것도 없고 누가 주는 것도 아니고 정부가 주는 것도 아니고 세금 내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10년 동안 쌓아가지고 계산을 지금 해봤대요. 이따가 이제 나올는지 모르겠어요. 제일 적게 쓰는 하층은 월 30만 원씩 매년. 그 다음에는 50만 원, 그 다음에 70만 원, 100만 원까지 매월 연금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기가 썼는데 누가 준 것도 아닌데 내가 낸 것도 아닌데. 그래서 아, 이것은 새로운 시대에 잘 되면 참 좋겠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이 새로운 한몸 혁명 시대에 이런 것은 자구책이지 않느냐. 스스로 그냥 내가 쓰는 거니까, 지불하는 거 아니니까, 내가 돈 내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남 신세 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다만 제가 이제 조금 염려스러운 것은 대기업이 또, 야, 이게 뭐 전부 그냥 SB로 가버린다. 뭐, 에? 그럼 대기업이 또 카드 회사가 엄청 그 맘모스들이 있는데 가만히 있을 것인가? 어떻게 이 사람들이 연구를 또 밤낮 해가지고 뭘 할 것인가? 또 너도 나도 그냥 또 비슷하게 해가지고 막 나온다고 하는 것은 아닌가? 그 두 가지가 사실 염려스러운데 여러분들이 잘 연구하셔가지고 이런 것을 쌓아나가고 지켜나가고 잘만 발전시키면은 새로운 한몸 혁명 시대 기초연금이라든가 다른 연금 나오는데 자기 스스로가 만드는 셀프 자생적 소비자 세일 블락으로 들어가면은 나머지 여생 동안 좋지 않겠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만 강의를 마치겠습니다.